이것도 보시면 이제 전체로 지금 매도세에 밀려서, 예, 지금 오늘 좀 내려왔죠. 저항을 받아서 큰 점의 매수세가 전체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예, 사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상승에 올라왔다가, 예, 이 매도세를 뚫고 올라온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치고 올라와서, 예, 좀 1주나 2주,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예, 계속 횡보나 조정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지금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저희는 이렇게 좀 우선 이 전체적인 매도 이런 추세를, 매도세를 뚫고 올라온 다음부터 좀 생각을 해야겠죠. 예. 개인장 비율도 워낙 많고, 예. 개인장 비율도 워낙 많고, 예. 전체적으로 좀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좀 주가가 좀 잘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좀 높은 폭으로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좀 지점들을 찾아서, 예, 들어가야겠죠. 예, 요런 지점들을 좀 찾아서. 예, 근데 지금은, 예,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망을 해야 되는, 예, 전체적으로 큰 자리 많이 좀 빠져나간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지점입니다. 이게 지금 빨간 선이 빨간 막대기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보시면 여기서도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도, 예, 여기서도, 예, 여기서도 들어갔는데 떨궈지죠. 예, 들어갔는데 떨궈집니다. 예. 근데 사실 여기만 보면은, 예, 아, 이게 진짜, 예, 잠시만요. 아까 케이피엠테크, 예, 그러니까 요 지점, 예, 요 지점, 아, 예, 요 지점, 예, 그러니까 이게 보라색 선이 빨간색 막대기 안으로 들어가는 지점, 예, 보시면 이제 보라색 선이 빨간색 막대기 안으로 들어간 이런 지점들부터 주가가 좀 많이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개인자금 비율도 거의 없는 상태고, 예, 여기도 보시면 개인자금 비율 쫙 줄이면서 큰 자금들 들어오는 모습들, 예, 보라색 선이 빨간색 막대기 안으로 들어가는 지점, 보라색 선은 빨간색 막대기의 11평균선, 그러니까 외인과 기관 자금의 11평균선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 보라색 선이 빨간색 막대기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외인과 기관 세력들이 최근 10일보다 더 많은 자금을 밀어 넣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좋았던 게 전체적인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지점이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올라가서고 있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지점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만 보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예, 이것도 또 DGP에서 이렇게, 예, 보시면은, 예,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래쪽에서 보시면은 이 주가가 본격적으로 좀 많이 치고 올라가는 이런 지점은요, 예, 이렇게 지금 아래에서 에스피지표로 봤을 때 이 아래에서, 예, 아래로 내려왔다, 이 에스피에서 아래로 내려왔다는 큰 자금들의 매도가 좀 많이, 예, 지금 던져줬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큰 자금 매수를 좀 회복한, 예, 이쪽으로 막대기가 위로 올라오는 이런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요런 지점들에서 주가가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지, 지금 요런 지점들 좀 매도세가 좀 많이 이어졌던 요런 지점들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많이 치고 올라가는 그림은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라색 선이 막 빨간 막대기가 들어왔다라고 요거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 보는 게 아니라 다른 큰 자금들 지표에서, 예, 전체적으로 좀 이게 좀 급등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점인가라는 것들을 좀 살펴봐야겠죠. 예. 그리고 요 지점이 좀 안 좋았던 게 뭐냐면은 좀 전체적으로 큰 점이 굉장히 크게 좀 빠져나간 상태였잖아요. 앞쪽에서. 예. 그래서 요런 지점들, 예, 그렇게 베스트한 지점이 아니었죠. 예. 그래서 SP, LSF, 예, D 요런 것도 좀 같이 봐줘야 됩니다.